액션! 여자한테 그냥은 없다. 네, 여러분, 여자한테는요 그냥이 없습니다. 네, 살다 보면요 여자는요 네 분류의 여자를 만나게 돼요. 첫 번째, 지혜로운 여자. 두 번째, 바람피는 여자. 세 번째, 이혼하는 여자. 네 번째, 사고치는 여자. 네, 남자분들은요 이 여자를 분석을 할 때요, 우리 남자는 어쩔 수 없이 여자랑 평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 남자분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여자들의 숨어져 있는 무엇인가를 발견해 내야만 해요. 안 그러면 분명히 여자가 집 앞에 찾아왔다고 했는데 왜 왔어? 그러면 여자가 그럽니다. 그냥. 남자가 어떤 무엇인가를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질문을 해요. 몰라가지고 질문해요. 그러면은 이 여자는요 그래요. 그냥. 근데 여러분, 여자한테 그냥은 없습니다. 네. 지혜로운 여자, 바람피는 여자, 이혼하는 여자, 사고치는 여자가 다 다른 여자 같죠? 사실은 이 한 여자한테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잘 살다가도 바람필 수 있는 거고, 잘 살다가도 이혼할 수 있는 거고요. 잘 살다가도 사고를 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바람을 폈거나 이혼을 했거나 사고를 쳤다고 해서 지혜롭지 않은 여자일까요? 네. 바람 피고 싶어서 바람 피고, 이혼하고 싶어서 이혼하고, 사고 치고 싶어서 사고 치는 여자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남자도 물론 마찬가지겠죠? 네. 자, 지금 이 시간에는요, 바로 이 남자들이 이렇게 볼 때, 여자를 볼 때 되게 단순하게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 여자는요, 마치 신호등 같습니다. 신호등. 신호등에는 무슨 불, 무슨 불, 무슨 불 있죠? 파란 불, 빨간 불, 그 다음에 노란 불. 예. 물론 남자도 파란 불, 빨간 불, 노란 불이 있습니다. 왜냐면 남자든 여자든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자, 남자의 시선에서 한번 이번 시간에 한번 보자고요. 네. 이 신호등은요, 이 여자가 생각하는 그런 순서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해요. 자, 첫 번째는요, 바로 이건 조상입니다. 조상.
예. 코드라 그러죠. 코드. 예. 어쩔 때 여자가 대화가 안 통할 때 그래요. 아, 우린 대화가 안 통해. 코드가 안 맞아. 와. 자, 이 남자가 이 여자의 이 조상 대화 코드만큼 그 정도의 정신적 세계가 됐어요. 예. 그러면요, 이 여자는 그러면은 I love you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는 파란 신호등 다음에 다시 빨간 신호등이 켜집니다. 빨간 신호등은요, 육체적인 부분이에요. 예. 이 여자는요, 조상, 코드, 위로부터 오는 정신적 세계도 되게 중요하지만 바로 현실적으로 육체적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요, 겉으로는 외모가 뭐가 중요해요. 저는 뭐 똑똑한 남자가 좋아요. 아니면 이거는 돈이거든요. 노랑불은 황금. 예. 저는 그냥 뭐 돈 많은 남자가 좋아요. 요새는 그런 남자도 있어요. 아, 얼굴 못생겨도 못 배워도 돈만 많으면 좋아요. 이런 여자도 있긴 있는데 이 여자는 그 돈 때문에 크게 된동당할 겁니다. <laughs> 네. 예. 자, 육체적인 부분을 이 남자도 물론 이 남자도 이 여자를 볼 때 육체적인 부분을 봐요. 예. 이 여자도 이 파란불이 꺼지면 이 빨간불로 들어와서 육체적인 부분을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북의 정신적인 부분, 육체적인 부분이 딱 지나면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 불이 들어와요. 이 여자는 이 세 번째를 봅니다. 자, 이 여자도 사람인지라 이 상대방 남자의 정신적인 부분, 육체적인 부분, 뭐 키가 큰지, 코는, 콧날은 섰는지, 근육은 있는지, 허벅지는 두꺼운지 다 봅니다. 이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뭐 여러 가지 그 신체 부위를 보겠죠? 네. 그 다음에 또 맨 마지막으로 보는 게 경제적인 부분이에요. 남자도 물론 여자의 경제적인 부분을 요새는 봅니다. 예. 여자들은 옛날부터 남자의 경제적인 부분을 안 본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사실 거짓말장이에요. 아니면 시대의 그런 현실적인 감각이 좀 떨어지거나, 예. 이 경제적인 부분은 상당히 중요해요. 예. 그러니 어떤 대화에서 어떤 상황에서 남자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그냥이 나오면요, 이 남자들은 반드시 이 여자의 세 가지, 이 여자가 파란불일까, 지금 파란불에 걸려있나, 이 빨간불에 걸려있나, 아니면 돈을 생각하는 경제적인 부분에 노란불에 걸려있나를 바로 관통을 해봐야 돼요. 그렇게 하면 이 남자는요 50점. 야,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이 남자는 50점이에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게 여기에 플러스, 놀라지 마세요. 여자는요 늘 계란 위에 있습니다. 계란 위에. 늘 계란 위에 서 있어요. 이런 말을 오늘 처음 들어보시죠? 하나의 계란에만 서 있어도, 네? 되게 어려운데 두 개의 계란, 세 개의 계란, 세 개의 계란이 이렇게 쪽쪽쪽 일렬로 쌓아져 있는 그 위에 여자는 서 있습니다.
남자들은 이걸 반드시 알아야 돼요. 네. 그럼 이 첫 번째 계란은 무엇일까요? 바로 피곤함입니다. 여자들은요, 남자들보다 늘 더 피곤해요. 왜냐면요, 남자가 예를 들어서 화장실 한번 간다 치봐요. 예. 화장실 가면요, 남자는 3초? 3초! 엄청나게 간단해요. 그냥 나가서 지퍼 열고, 지퍼 내리고, 싸고, 지퍼 닫으면 돼요. <laughs> 근데 여자는요, 엄청나게 과정이 깁니다. 아이를 데리고 놀러 나가도, 외출을 나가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는 그냥 차키 챙기고 지갑 챙기면 돼요. 근데 여자는요, 애기 옷 입히라, 기저귀 챙기라, 뭐해라, 유모차해라, 동선 짜라, 엄청나게 바쁩니다. 생각의 이 세계가 넓기 때문에 여자는 늘 피곤하고 행동해야 되는 그 범위가 넓기 때문에 늘 피곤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이 조상 코드, 육체적 코드, 그 다음에 돈 코드 말고도 이 첫 번째 계란인 이 피곤 코드를 반드시 여자는 늘 피곤하다라는 거를 염두에 둬야 돼요. 자, 여기까지 되면 50점이 아니라 이 피곤까지 생각하면 60점짜리 남자예요. 아주 멋있는 남자입니다. 60점짜리 남자. 네, 이 두 번째 계란은 무엇일까요? 바로 배고플 때입니다. 배고플 때. 네. 여자가요, 배고플 때는요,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question을 날려요. 예. 배고프면요, 이쪽으로 오는 경제로부터 오는 스트레스, 육체로 오는 스트레스, 이 정신적으로 오는 스트레스가 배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가 배가 고픈지 안 고픈지 이 남자는요, 늘 물어보세요. 그러면 이 남자는 70점짜리 남자가 됩니다. 와, 70점짜리 남자만 돼도요, 진짜 멋진 남자예요. 맨 마지막으로 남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세 번째 계란. 이건 제가 빨간색으로 쓸게요. 빨간색. 세 번째 계란. 이건 바로 생리예요. 생리. 생리현상. 피가 나는 현상이에요. 자궁에서 그 잉태를 못한 그 자궁벽이 허물어지면서 피가 나오는데요. 남자들은 죽었다 깨나도 이해 못하는 현상입니다. 그때의 통증이나 그때 여자의 이 여기다가 이 파란불, 빨간불, 노란불에요. 모두 빨간불이 켜진다고 보면 돼요. 이때는요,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많은 것들이 점점 더 예민해집니다. 이 남자들은요, 이 생리적인 부분까지 생각을 해줘야 돼요. 저 여자가 왜 저러지? 그러면서 말도 안 되게 너 도대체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하면서 화를 내거나 이 여자를 다그칠 게 아니라, 아, 저 여자가 저러는 거는 그냥이 아니구나. 저 여자는 분명히 이 생리의 계란을 지금 밟고 있는 거구나.
여러분, 여자가 배고프고 피곤하고 생리하는 날에 돈까지 떨어지고 몸도 아프고 살까지 붓고 또 정신적으로도 지금 혼미하면요, 이 남자는요 지옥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자, 남자는 여자를 만나서 사랑을 하면서 사는 게 이 지구에서 천국 생활을 누리는 방법이에요. 이 여자를 보듬어 주려면요, 이 남자는요, 자, 아까 이 생리까지 통찰력으로 이해를 해도 80점이에요. 왜냐면 이 남자 또한 사람이기 때문에 완벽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이 자기의 정신적인 범위를 의식을 확장을 하고요. 또 늘 건강함을 여자한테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안정을 취하려고 남자는 늘 여자한테 경제적으로 안정을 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마지막으로 사랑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남자와 여자의 사랑은요. 자, 남자와 여자의 사랑은요. 자, 여기가 여자예요. 여기가 남자예요. 예. 사람들은 흔히 흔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렇게 여자의 사랑 반쪽과 남자의 사랑 반쪽이 만나면 이게 사랑이 된다라고 이렇게 수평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때로는 남자가 정신적, 육체적, 건강적으로 우위를 차지할 수 있고요. 때로는 여자가 정신적, 육체적, 경제적으로 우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크기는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요. 자, 다시 그릴게요. 제가. 사랑의 크기는요, 어떤 한 사람, 남자의 사랑이든 여자의 사랑이든 둘 중에 하나의 사랑이 반드시 더 큽니다. 그리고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하나의 사랑은 좀, 한 명의 사랑은 좀 작을 수가 있어요. 똑같은 사람끼리는 안 만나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 너의 파란불이 왜 그 모양이야? 너의 빨간불이 왜 그 모양이야? 왜 너의 경제적 바탕이 그 정도야? 서로의 그런 빨간불, 파란불, 노란불을 크기를 재어가면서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비교 불평을 하지 말고요. 진짜 진짜 아름다운 평화로운 행복한 지구생활을 원한다면요, 먼저 이거를 분간을 해야 돼요. 여자가 큰 사랑인지 남자가 작은 사랑인지, 반대로 여자가 작은 사랑인지 남자가 큰 사랑인지, 이거를 빨리 분간을 한 후에, 자, 내가, 자, 이제 서로 은근히 알게 돼요. 서로 누구의 사랑이 더 큰지. 그때 이 큰 사랑을 베푸는 사람은 작은 사랑을 가진 사람한테, 야, 내가 너한테 많은 걸 베풀고 있어 하면서 이렇게 뭐라 그러죠? 유세 떤다 그러죠? 유세 떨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그 사랑은 한마디로 꽁사랑이 돼버려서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아까 바람피는 여자, 사고치는 여자, 그다음에 이혼하는 여자가 되는 겁니다. 네, 반대로 마찬가지예요. 여자가 때로는 상황이 좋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여자도 이 남자의 사랑이 크기가 작아 보이잖아요. 그러면 야, 내가 다른 남자들은 돈 다 벌어오는데 이렇게 유세를 떠는 게 아니라 여보는 언젠가는 크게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우리 열심히 해보자 하면서 이렇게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는 이 작은 사랑을 가진 사람은요, 늘, 늘 감사하고요. 이 큰 사랑을 가진 사람도 이 작은 사랑이 인연이 돼서 자기 사랑을 베풀 수 있기에 늘 감사를 해야 됩니다. 예. 늘 감사하는 마음 플러스 자기의 사랑이 작기 때문에 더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더 크게 하려고 노력하면서 늘 그 감사하는 부분에 감사를 하고 자기가 부족한 점에 대해서는 미안해해야 돼요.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베풀어주는 입장이든 이 사랑을 받는 입장이든 늘 감사하고 늘 미안해해야 돼요, 서로한테. 그랬을 때 이것이 바로 100점짜리 사랑이 되는 겁니다. 100점짜리 사랑. 마지막으로 이 100점짜리의 사랑의 마지막 엔딩 멘트를 제가 흥하는 말버릇 망하는 말버릇이 거의 70만 명이 돌파했더라고요. 시청률이요. 네. 자, 사랑, 100점짜리 사랑의 마지막 서로한테 주고받는 말. 예, 바로 이 한마디입니다. 여자가 사고 쳤어요. 남자가 모자라요. 네. 그러면 서로 네가 잘났네, 너 때문이네, 너 때문이네 할 게 아니라 그래, 그럴 수 있어 해서 이 상황을 넘어가잖아요. 넘어가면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Time heals every all이라고 할게요. All wounds. O-U-N, 예, wounds, 예. 그래, 그럴 수 있어 하고 조금 시간을 지내보면요, 이 시간은요, 모든 문제를요, 해결해 줍니다. 예. 둘 사랑을 더 공고히 해줘요. 바로바로 직격탄으로 서로의 약한 부분을 공격하고 그러면요, 진짜 이혼하는 여자, 바람피는 여자, 사고치는 여자, 둘 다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행복하지 못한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네. 좀 더 지혜롭고 좀 더 행복하게 살고 싶은 사람, 바보도사 소통하고 싶은 사람은요, 010-4591-7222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정신적인 부분, 경제적인 부분, 육체적인 부분을 더 넓게 성장해가지고 서로를 꼭 껴안아주는, 서로를 안아주고 감싸주고 챙겨주는, 아껴주는 그런 아름다운 지구생활을 함께 해봐요. 바보나라에서 만나요. 짜발!